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연 청년 국회의원 제명에 반대하는 대학생 성명서. 현재 통합진보당 김재연 청년 국회의원에 대한 제명 추진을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합니다. 오늘 여기 모인 우리는 서울, 경기, 충청, 전북, 대구, 광주, 부산, 경남 지역에서 김재연 청년 국회의원의 제명을 반대하는 뜻을 모아온 대학생들입니다. 김재연 청년 국회의원이 제명 위기에 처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어제 오늘 하룻밤 만에 수많은 대학생들이 제명 반대 서명에 동참해 주었습니다. 이 중에는 통합진보당의 당원이 아닌 대학생들도 상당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학생들에게 청년 국회의원의 탄생은 그야말로 희망이었습니다. 통합진보당이 5만여 명의 청년들의 참여 속에서 청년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모습을 보면서 대학생들로 하여금 통합진보당에 대한 관심과 지지를 높게 해주었습니다. 등록금, 청년 실업 문제로 사람이 죽어나가도 관심받지 못하던 대학생들이었습니다. 사회적 보호는커녕 희생양이 되어 있던 대학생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대학생들이 거리로 나서자 사회적 관심이 달라졌습니다. 대학생들의 투표율이 올라가고 정치권에서도 대학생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소리만 요란할 뿐 고액 등록금과 실업률은 여전했고 실질적인 대책, 즉 교육예산 책정이나 제도 마련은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 오늘로 320일째 광화문에서는 반값 등록금 1인 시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회 앞에서 수천 번의 기자회견과 집회도 해보았습니다. 국회의원들에게 요청도 하고 협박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대학생 청년들의 절박한 목소리가 기성세대로 꽉 찬 국회까지는 미치지 않는 듯 하였습니다. 그런데 4월 11일 우리의 목소리를 전할 청년 국회의원이 탄생하였습니다. 바로 대학생들과 함께 거리에서 반값 등록금을 외치며 뛰었던 김재연 의원입니다. 이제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대한민국 국회에 이야기될 수 있겠구나 하는 희망과 기대가 가득했습니다. 대학생들과 함께 실천으로 나선 청년 국회의원을 가진 통합진보당에 대한 가진 기대는 상당히 높았습니다. 대학생들은 반값 등록금 실현에 앞장섰던 김재연 의원을 제명하는 정당에게는 더 이상 청년 문제를 해결할 진정성을 느낄 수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개인의 국회의원직을 유지하는 문제가 아닌 한국 사회에서 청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청년들의 절박한 요구이기 때문입니다. 통합진보당이 반값 등록금과 대학생 문제 해결에 청년들의 힘을 모아내고 오는 대선에서 청년들의 지지를 받고자 한다면 청년 국회의원을 지켜줄 것을 강력히 호소하는 바입니다. 2012년 7월 18일 청년 국회의원의 제명을 반대한 대학생 일동. 전체 400여 명의 대학생들이 서명과 지지를 보냈습니다. 이상입니다.
통합진보당 새로운 지도부의 출범을 환영하고 이 새로운 지도부는 마땅히 당내 화합과 모든 진보지향의 힘을 하나로 모아 새로운 전진을 하여야 할 것입니다. 저희 의원들도 그리고 강기갑 대표를 지지하지 않았던 당원들도 강기갑 대표와 함께 새로운 진보의 상을 정립하고 이번 대선 야권연대로 승리하기를 바라는 마음은 다 똑같습니다. 부디 강기갑 지도부와 그리고 의원총회에서 동료 의원을 제명하는 방식이 아니라 함께 힘을 모아나가는 방식으로 되기를 간절히 호소하고 촉구드립니다. 그러면 같이 한 우리 대학생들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지역 대학생연합 의장을 하고 있는 숙명여대 총학생회장 김혜숙입니다. 어제 이 청년 국회의원인 김재연 국회의원에 대한 이 출당 그리고 제명 조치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이야기 이후에 한대련 의장님께서 성명서를 제출한 바 있습니다. 이 제출된 성명서의 내용은 김재연 의원의 이 제명 조치에 반대한다라는 내용이고, 이에 한대련의 중앙운영위원회는 이 내용에 공감하고 동의하고 있으며, 전국에 있는 많은 학생의 대표자들과 간부들 역시 이 내용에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젯밤에 제기되었던 김재연 의원의 제명 조치를 반대하는 대학생들의 서명은 오늘 오전까지 진행이 되었는데 약 400여 명의 대학생들이 단시간 내에 여기에 서명을 함으로써 김재연 의원의 제명에 대해서 대학생들이 얼마나 반대를 하고 있고 분노를 느낄 수 있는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대학생연합은 올해 초에 이 대학생들의 반값 등록금 실현 그리고 청년 실업 문제 해결 등을 동의하면서 청년 국회의원이 반드시 선출되어야 된다라는 내용에 이 내용에 대해서 동의를 하면서 통합진보당에서 진행되었던 위대한 진출에 함께 공동선출위원회로 함께 진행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 통합진보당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이 반값 등록금과 청년 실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청년 국회의원을 자기 손으로 제명시키고 내쫓아버린다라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청년 문제 해결을 의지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학생들과 함께 국회의원을 만들어가는 길을 함께 나가자고 손을 내밀었지만 결국에는 청년들의 이 이야기를 대변할 수 있는 국회의원을 제 손으로 제명시킴으로써 우리 대학생들의 이야기가 더 많이 실현되는 것을 막고 있는 행위라고 생각이 들고, 작년 한 해부터 열심히 반값 등록금 투쟁을 해왔던 한대련은 더 이상 이 반값 등록금 투쟁을 앞으로 통합진보당과 어떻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의문이 들고, 이 반값 등록금 실현과 청년 실업 문제 해결 등에 있어서 통합진보당의 의지가 있는 것인지 의문스럽습니다. 또한 지금의 이 청년 국회의원을 제명시키려고 하는 행위는 앞으로 있을 이 대선에서 2030 세대들의 이 표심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지에 대한 의심 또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청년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청년 국회의원을 쫓아내는 정당에 대해서 과연 우리 대학생들이 그리고 청년들이 어떻게 표심을 발휘할지에 대해서는 더 이상은 대학생들의 그리고 청년들의 이익을 대변할 수 있는 국회의원에 대한 탄압과 제명 조치의 논의의 이야기는 더 이상 진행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정으로 대학생들을 위한 정당이라면 그 진정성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 김재연 청년 국회의원을 더욱더 품어 안으려는 모습을 말이 아닌 실천으로 대학생들에 보여줘야만이 대학생들은 더욱더 확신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대련의 많은 학생들이 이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더 이상 당에서는 김재연 청년 국회의원에 대한 제명 논의 내지는 결정을 서두르지 말고 정확하게 청년들의 이야기를 들은 뒤에 듣고 실천할 수 있는 정당으로 거듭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통합진보당 전라북도 학생위원회 학생위원장 최정원입니다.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진보정당에서 제명의 칼부림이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5.12 중앙위 사태 이후 날치기 통과에 분노한 당원들의 저항, 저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후에 벌어진 무더기 징계는 너무나 억울합니다. 우리 청년 학생들은 당을 위해 청춘을 바쳐왔습니다. 유세단이 필요하면 유세단 활동을 했었고 당에 사람이 필요하면 바로 뛰어갔습니다. 저만 해도 당에서 활동한 지 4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에 대해서 전북도당 당기위원회는 그 중앙위원회 사태에 대해서 4년 동안의 자격정지를 내렸습니다. 청년비례 후보 김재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학생들이 등록금과 청년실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학생들 청년들의 꿈을 위해서 청년비례 선출인단에 참여하였고 김재연 후보를 선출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부정이 밝혀진 것이 없는 우리 청년비례 후보에 대해서도 정치적 책임을 같이 지라는 이유로 무차별적인 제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청년 학생들에 대한 징계와 제명은 즉각 중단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통합진보당 청년 비례대표 선출위원회 대변인으로 활동했습니다. 통합진보당 전국학생위원장 박다은입니다.
무엇보다 지금 당내 이 어려움을 뚫어 나가는 이 과정에서 이렇게 제명의 위기에 놓인 청년 국회의원을 바라보는 심정은 한 명의 청년 학생 당원이자 그리고 또 당의 부문위원장이자 그리고 또 청년 국회의원을 선출하기 위해 활동했었던 선출위원회 대변인으로서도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간 진행되었던 1차, 2차 진상조사 보고서에서도 청년 비례와 관련하여서 어떤 부실, 부정, 조작의 의혹을 아무것도 잡아내지 못한 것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정치적 책임을 운운하며 청년들의 고통을 해결해줄 그리고 학생들과 함께 걸어갈 청년 국회의원에게 제명이라는 그런 정치적 살인, 사형 선고를 내리려 하고 있습니다. 과연 누구를 위한 사형 선고입니까? 앞으로도 이 통합진보당이 청년 학생들의 문제를 진정성 있게 해결해 나가고자 한다면 이 문제 해결에 가장 진정성 있게 참여할 우리 청년 국회의원 김재연 의원을 반드시 지켜내고 품어 안아야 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의혹만으로 제명하는 것, 그리고 당원을 내치는 것은 진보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통합진보당이 본래의 정당의 가치와 노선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진보 정당으로서 다시 한번 거듭나고 국민 여러분들께 신뢰받을 수 있는 그런 과정을 밟아나가기 위해서라도 이 사태를 보다 아름답게 마무리 지어야 할 것입니다. 반드시 청년 국회의원 지켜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